안녕하세요, 신프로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 립스틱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우리 립스틱 같은 경우는 정말 많은 제품들이 나와 있어서 정말 어떤 제품을 골라야 될지 되게 난감한 부분들이 많거든요. 나는 어떠한 제형을 쓰는 게 좀 나한테 좀 적합한지, 또 어떨 때 어떤 제형을 쓰는 게 좋을지 그런 거에 대해서 제가 이번에는 컬러보다는 제형 위주의 그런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우리가 흔히 쓰고 있는 그 제품들이죠. 보통 이렇게 스틱이라고 해서 립스틱 이런 형태로 되어 있는 이런 제품들이 있는데요. 여기 안에서도 정말 이렇게 여러 가지 형태로 제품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한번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이렇게 일반적인 이렇게 스틱 타입으로 되어 있는 제형들은 이렇게 발라졌을 때 정말 이렇게 촉촉한 느낌의 립스틱으로 연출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또 한 가지는 이런 형태인데 그라데이션 할 때 좀 펴발라지는 그런 형태로 많이 쓰고요. 그 윤기도 하나도 없는 정말 매트한 이런 형태로 표현이 돼요. 그 다음 또 한 가지 형태가 이렇게 리퀴드 타입의 또 립스틱도 있어요. 얘도 발려질 때는 굉장히 매트하게 발려지지만 이런 스폰지에 뽕뽕 묻어 있어서 최근 많이들 사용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은 이렇게 쭉 짜서 쓰는 타입인데요. 이렇게 스폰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립 브러쉬를 따로 사용하지 않으셔도 쉽게 바르실 수 있는 타입이에요. 그 다음 또 한 가지는 이렇게 연필처럼 되어 있는데요. 얘는 깎아서 사용을 하는 거고, 얘도 그 간편하게 가지고 다니실 땐 이런 타입을 쓰셔도 괜찮죠. 립스틱을 바르실 때 이렇게 매트한 립스틱은 요즘에 그 젊은 친구들이 굉장히 많이 쓰죠. 그 그라데이션 표현할 때 이런 립스틱 많이 쓰시고요. 주름이 많은 분들이나 각질이 많은 분들은 좀 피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촉촉한 타입은 이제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그런 제형인데요. 뭐 입술이 많이 건조하시거나 입술이 너무 얇으셔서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이런 촉촉한 타입을 어, 사용해서 좀 볼륨감을 높여주시는 게 좋아요. 이 세 번째 그 리퀴드 타입은 얘는 발려졌을 때는 굉장히 물처럼 잘 발려지는데 말랐을 땐 굉장히 매트해져요. 그래서 굉장히 오래 지속하고 싶은 그런 입술을 연출할 때는 요런 리퀴드 타입을 쓰시는 것도 권해드리고 싶어요. 그럼 제가 여기 이렇게 발라봤는데요. 제가 이거를 휴지로 한번 찍어서 어떤 제형이 많이 묻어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한번 문질러 주시고 떼보면, 자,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촉촉한 애들은 이렇게 많이 묻어나요. 그런데 매트한 타입의 이런 애들은 정말 그 잘 묻어나지 않는 그런 장점들이 있어요. 자, 그 다음은 우리 틴트라는 열풍이 불 정도로 많이들 사용하시는 거죠. 이렇게 틴트라는 제품인데요. 이렇게 투명하면서 그 리퀴드 타입의 그 제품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요것 또한 제가 이렇게 제품 제형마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이 틴트는 완전 그 매니큐어처럼 이렇게 생겨 있고요. 액체 타입이라서 이런 식으로 느낌이 발려져요. 그래서 입술에 바르시고 손으로 톡톡톡톡 두들겨 주시면 돼요. 두 번째 틴트는 이렇게 스폰지 타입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발라주면 되는 이런 형태로 되어 있는 것도 있어요. 틴트는 그냥 그 리퀴드 타입이 제일 많으니까 이렇게 흡수되는 그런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세 번째, 얘는 이렇게 마커처럼 생겼어요. 그래서 얘도 이렇게 그냥 발라주시면 돼요. 이게 제일 편하기는 하죠. 그래서 이런 틴트 같은 경우는 정말 오랜 시간 착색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착색됐다 그러면 되게 사람들이 뭐 이렇게 좋은 의미로 받아들이진 않고 있지만 이게 좀 오랜 시간 지속이 된다라는 거고요. 하루만 지나면 웬만하면 다 날아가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지금 한번 지금 발라봤는데 요걸 한번 지워보도록 할게요. 제가 지금 클렌저를 묻혀서 한번 이렇게 지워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시면 여기 거의 색깔 남아있죠. 두 번째 건 그래도 좀 많이 지워진 편이었는데 세 번째 거랑 두 번째 거 절대 지금 지워지지 않고 문질러도 지워지지 않는다는, 그래서 오랜 시간 정말 우리가 봉숭아 물들이듯이 물들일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네요. 다음은 제가 어, 립글로스 제품을 설명을 해드릴게요. 보통은 립글로스 제품들이 굉장히 여러 가지 제형으로 형태로 나와 있는데 지금 여기 보면 가장 흔하게 쓰는 립글로스의 형태는 아마 이런 형태일 거예요. 컬러도 있으면서 반짝반짝하게 하는, 그리고 아예 이렇게 투명한 형태로 나와 있는 제품들도 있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바르는 형태들이 있어요. 제가 요거를 하나하나씩 그 테스트를 해봐 드릴게요. 자, 요런 형태는 이렇게 컬러감이 살짝 있으면서 약간의 광택만 주는 정도여서 요거는 하나만 바르셔도 되고 뭐 틴트 위에다 사용하시거나 다른 립스틱 위에다가 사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아예 이렇게 쭉 짜서 쓰는 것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아예 이렇게 투명한 제품으로 나와 있고요. 그 다음은 요런 형태인데요. 지금 보시면 그 밖에는 글로시한 게 있고 안에는 컬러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얘는 그냥 입술에 발랐을 때 색감, 약간의 색감이 도는 정도? 그래서 약간 립밤의 효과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이렇게 색깔 보이시죠?
자, 그 다음 요즘 굉장히 많이 쓰는 건데 요것도 틴트 위에다가 덧발라서 쓰는 거고, 얘는 이렇게 오리주둥이 이런 스틱으로 되어 있어서 이런 것도 간편하게 쓰실 수 있는 이런 제형이에요. 그래서 립글로스는 이렇게 하나의 막을 씌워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고 이렇게 촉촉하고 반들반들해 보이는 그런 표현이 가능하게 해주죠. 네, 제가 그 립스틱 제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제가 몇 가지들을 이용을 해서 제 입술에 직접 발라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입술을 바르기 전에 저 이렇게 입술 같은 거 보면 진짜 많이 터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바르기 전에 저는 이렇게 립밤을 사용해서 먼저 입술의 각질들을 좀 불려 놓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립밤을 바른 상태로 그대로 제품을 사용하게 되면 이 립밤의 그 텍스처하고 막 믹스가 돼서 원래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그런 립스틱 표현이 잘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립밤은 불려놨다가 이렇게 한 번씩 닦아주고서 시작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닦이면서 각질도 같이 제거가 되거든요. 입술에 영양도 주면서 각질도 제거해주는 그런 효과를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박박 닦아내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어, 립스틱을 발라줄 건데, 보통 저 같은 경우는 그 립스틱 색상 제대로 내려면 이렇게 파운데이션을 발라주거나 컨실러로 조정을 해주시긴 하는데, 파운데이션은 좀 부담스러워서 저는 쿠션을 써요. 쿠션을 먼저 입술 베이스로 먼저 발라주게 돼요. 음, 저는 지금 매트한 립스틱을 사용해서 그라데이션 표현을 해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정리된 상태에 그러니까 제가 많이, 제일 많이 쓴다는 이 그 오렌지 컬러의 매트 립스틱을 가지고 먼저 안쪽부터 그라데이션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바르실 때 뭐 사실 뭐 손으로 바르셔도 상관은 없는데, 먼저 스틱을 입술 안쪽을 중심으로 이렇게 발라줘요. 위도 한 삼분의 이 정도, 반 정도 이상은 발라주셔야 돼요. 자, 그 다음은 저는 이렇게 약간 도톰한 아이섀도우 브러쉬로 그라데이션을 해주거든요. 아니면 요런 타입 아니면 총알 브러쉬 타입으로 이렇게 그 그라데이션 해주면 좀 편해요. 만약에 정 이런 것도 없으시다 하시면 면봉을 사용하셔도 되고, 이것도 불편하시다 그러면 손으로 발라주셔도 돼요. 근데 좀 정교한 표현을 위해서는 브러쉬로 사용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자, 이 브러쉬로 이 끝에 부분만 이렇게 펴발라주세요. 안쪽에는 그대로 있고 나머지 부분이 바깥쪽으로 가면서 그라데이션을 펴, 펴발라줘요. 음, 하고 몇 번만 해주시면 그라데이션 입술을 완성하실 수가 있어요.
자, 다음은 제가 틴트, 정말 온 국민의 필수템인 그 틴트를 가지고 한번 연출을 해볼 건데요. 입술 안쪽 부분을 중심으로 먼저 이렇게 발라줘요. 입술에 한 삼분의 일, 한 반 정도 이렇게 채워지게 발라주고요. 자, 그 다음에 손으로 해도 되는데 저는 이런 그 뭐죠? 팁 브러쉬를 사용해서 이렇게 끝 부분을 살짝 닦아내줘요. 그래서 정말 틴트는 물들인다라는 표현이 제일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안쪽에 가장 가까운 부분을 한 번 더 안쪽만 좀 발라주도록 할게요. 또 한 가지, 그러니까 이렇게만 연출하셔도 괜찮고요. 그 촉촉한 느낌이긴 하지만 그거를 조금 더 이렇게 글로시한 표현을 추가하고자 한다면 그대로 립글로스를 얹어주도록 할게요. 이것도 안쪽을 중심으로, 얘는 너무 세게 음파하지 마시고 가볍게만 위아래만 하고 나머지는 손, 손으로 이렇게 손가락으로 하시는 게 더 좋아요. 이렇게 좀 눌러주세요. 이렇게 표현하시면 그 아까의 매트 립스틱하고는 좀 차이가 있을 수 있겠죠? 네, 제가 오늘 그 립스틱의 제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매트한 립스틱은 주름 많으신 분들한테는 피하라는 그런 걸 꼭 말씀해 드리고 싶고, 매트 립스틱은 그라데이션 방법을 사용하시라는 거 하나 하고요. 네, 그리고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이런 틴트 제품이 있는데요. 정말 어린 친구들은 많이 쓰고 있어요. 그런데 사실은 나이가 조금 있으신 분들은 틴트에 대한 아직 그런 정확한 정보가 없으셔서 사용을 꺼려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런데 이게 생각외로 굉장히 가벼우면서 그냥 액체 타입이기 때문에 입술에 그냥 혈색 주는 데는 정말 효과적으로 쓰는 제품이라서 요거를 좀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런 틴트와 글로스를 같이 사용을 해주시면 그 밀착되는 그런 물들이는 효과를 주는 것과 동시에 또 글로시한 이런 촉촉한 느낌도 표현할 수 있어서 이렇게 같이 쓰는 거를 저는 그 권장해드리고 싶어요. 네, 제가 오늘 립스틱 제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사실은 어, 립스틱과 관련한 제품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사실 오늘 다 못 보여드린 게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오늘 요 정도 제형만이라도 좀 알고 계시면 효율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자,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로 꼭 달아주세요. 자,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